이 렌즈들은 캐논의 크롭 미러리스용 마운트인 EF-M 마운트에 대응하는 시그마 DC DN 렌즈입니다. 기존의 소니 E 마운트, 마이크로 포서드 마운트에 이어 캐논 EF-M 마운트로 출시된 시그마 컨템포러리 라인의 DC DN 렌즈는 캐논 EF-M 마운트 모델 전용 제어 알고리즘을 적용해 오토포커스 드라이브를 최적화하고 데이터 전송 속도를 극대화했습니다. 십육 밀리미터, 삼십 밀리미터, 오십육 밀리미터 세 가지 초점거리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시그마 아트 라인에 비견할 만한 화질과 에프 일 점 사의 밝은 조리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짧은 플렌지백을 지닌 미러리스 바디 전용으로 설계됐고 EOS M 바디의 서보 AF, 렌즈 수차 보정, 어, 얼굴 인식 AF 기능에 대응합니다. 스태핑 모터 채용으로 에이에프가 부드럽고 조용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영상 촬영에서 높은 활용성을 자랑합니다. 십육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C DN 렌즈는 환산화각 약 이십사 밀리미터의 광각 렌즈입니다. 육십칠 밀리미터 대구경에 무게는 사백오 그램입니다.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C DN 렌즈는 환산화각 약 사십오 밀리미터의 표준 렌즈입니다. 오십이 밀리미터 구경에 무게는 이백칠십 그램입니다. 오십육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C DN 렌즈는 환산화각 약 팔십오 밀리미터의 준망원 렌즈입니다. 오십오 밀리미터 구경에 이백팔십 그램으로 에이피에스-C 포맷 미러리스용으로 출시된 에프 일 점 사 준망원 렌즈 중 가장 작습니다. 시그마의 캐논 EF-M 마운트 DC DN 렌즈 삼 종은 EOS M 마운트 유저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.